둥둥 수요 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문자나 상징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고 김수환 추기경님을 기억하고 계신가요? 한국 최초의 추기경으로 교회의 사회적 역할을 강조하며 사회의 그늘진 곳을 비추고 종교 간 대화와 협력으로 공동선을 추구하며 종교에 관계없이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았던 고 김수환 추기경님. 다음 달 유월 육일은 김수환 추기경님 탄생 백 주년 되는 날인데요. 이를 기념해 전현직 언론인과 사제, 수도자들이 고인의 생존 모습과 추억을 담은 책 우리 곁에 왔던 성자를 펴냈습니다. 이제 곧 스승의 날이기도 한데요. 시대의 스승이었던 고 김수환 추기경님의 가르침을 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 곁에 왔던 성자의 대표 저자이신 전 카톨릭 방송인협회장 김성호 교수님을 만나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먼저 간단히 본인 소개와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방송인으로 삼십여 년 방송사에서 일했습니다. 퇴직 후에는 대학에서 방송학 교수로 십여 년간 후학들을 지도했습니다. 지금은 한국방송 역사학자로 저술활동에 매진하고 있고요. 한국방송 역사에 관해서 십여 권의 단행본도 펴냈습니다. 가톨릭 방송인, 가톨릭 언론인 단체에서 회장직을 맡아 봉사하기도 했습니다. 예.
네. 자, 고 김수환 추기경님과 또 각별한 인연을 맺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제 다음 달 유월 육일이 고 김수환 추기경님 탄생 백 주년 되는 날이죠. 이를 기념해 그 추기경님과 인연 있는 분들이 책을 하나 냈다고 들었는데요.
네.
이 책 어떤 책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이 책이 우리 곁에 왔던 성자입니다. 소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책은 한마디로 이 어려운 세상에 우리를 지극정성으로 위로했던 김수환 추기경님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한국 현대사의 큰 지도자였던 김수환 추기경님을 본받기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음.
이천이십이 년 작년 초부터 저와 이 책을 펴낸 서교출판사 김종동 사장님과 가끔 만나면서 김추기경님 탄신 백 주년인 올해 이 책을 내자고 했었습니다.
네.
김정동 사장과는 카톨릭 언론인 협의회에서 함께 활동을 했습니다. 이 필진으로는 카톨릭 커뮤니케이터라고 요즘은 합니다만은 신문인, 방송인, 뭐 출판인을 포함해서요. 어, 대부분 방송, 신문, 출판인들인데 여기에 신부님 두 분, 수녀님 두 분 포함해서 스무 명이 섰습니다.
네.
예, 사제 두 분인데 한 분은 미국 커뮤니케이션 그 공부를 해서 박사학위 받으신 상봉동 본당 김민수 주임 신부이고요. 또 한 분은 가톨릭 사제로 홍보 전문가이신 가톨릭 홍보위원회 그 부위원장이자 아, 서울 대교구 대변인 허영업 신부입니다.
음.
이혜인 수녀님은 뭐 너무 유명해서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자, 이렇게 신부님 두 분, 수녀님 두 분을 포함해서 주로 전현직 언론인들이 이 책의 주인공들인 것 같은데, 어, 이제 교수님 역시 이제 김추기경님과 또 인연이 각별하신 것 같습니다.
필자. 네, 네.
어떤 인연이 있으십니까?
예, 저는 개별적으로 큰 인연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김수환 추기경님 큰 형님이 제 고향이 충남 당진 합덕이라는 곳인데, 에, 당진시 합덕읍인데 김추기경님과 더욱 친근감을 느낀 것이 에, 제 마을 앞쪽에 천팔백구십 년에 창설됐던 합덕성당이 있는데 지금도 뭐 건장하게 있습니다.
네.
김수환 추기경님 부모님이 천구백십 년 전후에서 생활이 어려워서 합덕성당 근처에서 그 살았다고 합니다. 아마 그 시골에 합덕성당이 이 불란서에서 프랑스에서 가지고 온 신부님들이 그 기부금들이 많아서 근처에 땅을 많이 사가지고 그게 농사채가 많았는데 거기에서 부모님들이 살기 어려우니까 농사, 농사 지으시면서 어, 살았던 것 같습니다.
어, 예.
이 우리 곁에 왔던 성자 책에도 썼습니다마는 제가 김추기경님 곁에서 직접 뵀던 계기는 여러 차례 있습니다.
네.
천구백팔십구 년 카톨릭 방송인 그 협회 총무 시절인데요. 의정부 한마음 수련원에서 전국 방송인 신자 이백여 명이 참석해서 행사를 할 때입니다. 그때 김수환 추기경과 함께라는 프로그램을 기획을 제가 해서 김추기경님과 밤늦게 대화했던 자리가 떠오릅니다.
네.
그 후에도 몇 차례 행사를 뵀는데 또 천구백구십팔 년이 새롭습니다. 김추기경님이 서울대교구장 은퇴 몇 달 전인데 서울 정동 프란치스코 회관에서 한국 카톨릭 언론인협의회가 정기총회를 했을 때입니다.
제가 그 회장으로 징발돼서 안 하려고 하다 나갔더니 김수환 추기경님께서 먼저 와 계시기에 인사를 드렸죠.
음.
그랬더니 김 추기경님께서 대뜸 저한테요. 김영재 해야지. 신문 선배들이 아이엠에프로 다 나가잖아. 하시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예.
<laughs> 네네.
예. 카톨릭 신자이자 언론인으로서 이제 김추기경님을 곁에서 배운 그런 기억들을 가지고 이 책에 에, 이 집필에 참여를 하셨는데 이제 각 개인별로 이제 추기경님에 대한 기억들 다들 이렇게 갖고 계실 거잖아요.
네.
어, 교수님께서는 김추기경님을 어떻게 또 기억하고 계시고 또 혼자 간직하고 있는 어떤 에피소드 있다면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예, 가르침이나 에피소드, 이분 아주 무한정하신 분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매사 솔선수범하시고 겸손 소박하셨습니다. 그 가르침이 저를 행복으로 이끄는, 이끄는 길이었습니다. 단순하고 소박하게 생활하다 보면은 이 탐욕스러움이 좀 줄어들거든요. 그것이 돈이었건 권력이었던 간에 그 지향에서 좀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김수환 추기경님은 그 유머가 많으시고 편하게 대해주신 분이라 에피소드는 이 책에 무진장 들어있습니다만은 저한테 제 거만 <laughs> 말씀하시라고 오피디님께서 하시니까 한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 책의 필자 가운데 한 사람인 한국언론진흥재단 정민 경영실장이 쓴 글을 먼저 소개를 잠깐 해드리면요.
네.
그 정민 실장 이분 아버지 정달영 선배, 이분은 그 한국일보 주필을 지낸 선비 같은 언론인이었습니다. 돌아가셨지만 벌써요. 제가 함께 활동하면서 존경했던 선배였는데요. 정달영 기자가 천구백육십팔 년 김수환 추기경이 서울 대교구장이 된 후에 한국일보 기자 당시에 그 한국에서 최초로 추기경이 탄생될 것이라는 예고 기사를 썼었어요.
네.
그래서 세간에 이제 관심을 끌었습니다. 정달영 선배가 처음으로 김수환 추기경을 만났을 때입니다. 추기경님이 그 예고 기사를 기억하고 정달영 선배한테 응, 거짓말 잘 쓰는 기자로군 하시더랍니다.
어. 왜요?
농담이죠.
예.
가까이 가시라고.
<laughs> 아, 그렇군요.
그래서 주위 분들이 많이 웃고 그랬는데요. 이 정당현 선배는 이 에피소드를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음.
예, 뭐 저도 여러 갖가지 그 에피소드가 좀 있긴 있는데 이걸로 <laughs> 대신하겠습니다.
네.
네네.
개별적인 에피소드들 얼마나 많겠습니까? 네, 이 책을 통해서 어, 좀 아름다운 미담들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요. 예. 예.
자, 교수님은 이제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카톨릭 언론인 협회, 협회장을 지내기도 하셨는데요. 김추기경님께서는 언론의 역할도 매우 강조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면요. 그분은 진정한 언론인이었습니다. 카톨릭 신문사 사장도 지내셨고, 어, 거기에서 그 사장을 하면서요. 또 기자 수가 얼마 없으냐 기자 역할도 하시고, 사장이 신문 에이판을 <laughs> 하셨다는 기록, 기록이 있습니다.
음,
김추경님은 제가 카톨릭 언론협의회장 취임하는 날 미사를 집전하시면서 언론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던 생각이 지금도 떠오릅니다. 미사 강론에서 김추경님은요, 사회의 목탁인 언론 종사자들이 인간의 존엄성을 깊이 인식하고 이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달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네.
언론의 중요성, 언론의 사명, 영향력을 깊이 인식한 선각자셨습니다. 그렇게 언론의 책임이 무겁고 크다고 강조하시기도 했습니다. 네.
그 언론이 어두운 곳을 비추면 우리 사람들은 빛 속에서 살아갈 것이요, 그렇지 못하면 어둠 속에서 살아갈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도 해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네. 예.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언론과 종교의 역할, 아, 또 비슷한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 사회의 그늘진 곳을 비추는 것이 언론이고 또 이를 따뜻하게 감싸는 것이 종교의 역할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날 언론과 종교는 좀 제 역할을 잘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어려운 질문하셨습니다. <laughs> 예, 관점에 따라 다르리라고 봅니다. 저는 지금 우리 사회가 언론과 종교의 제 역할이 부족한 시대라고 봅니다. 언론계, 종교계 모두 지나치게 이념과 진영 논리에 빠져 있습니다.
음,
그렇다고 보니까 그 분열과 갈등이 아주 지나친 넘쳐나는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예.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제가 대학에서 후학들에게 늘 강조하던 상식과 예의도 사라지고 있습니다. 정치계가 특히 더욱 극심한 것 같습니다. 막대한 국가 예산으로 그 보좌관들을 뭐 일곱 명, 여덟 명, 아홉 명씩 거느리면서 국민들을 갈아놓는 형태가 안타깝습니다.
제 친지들, 주위 분들이 네덜란드에 여행 가서 히딩크 생가를 방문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한 말씀 더 드렸어요. 거기를 다녀서 네덜란드 국회 방문해서 국회의원 방을 좀 견학해보라고 했습니다.
음.
네덜란드 국회의원은요, 보좌관이 한 명뿐입니다.
음.
사무실 가면요, 국회의원과 똑같이, 똑같은 공간에서 옆에 책상을 놓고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분들 승용차 거의 없습니다. 대주지 않습니다. 이분들 대개 자전거 타고 다니십니다.
네.
정치개혁과 더불어서 한국 언론도 마찬가지로 이 진영 논리에서 벗어나야 하고요. 종교계도 이 자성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우리나라 그 국회의원의 보좌관은 여덟 명인가요?
에, 법적으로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는데 어느 때 곳에는 일곱 명이라고 그러고 어느 명은 여덟 명이라고 어떤 분은 아홉 명 쓰는 명입니다.
네. 음, 그러게요.
예. 음.
그 국회의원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출세하는 것이고 많은 보좌진들을 거느리는 것이고 그렇게 또 이미지가 되고 또 그런 위치에 있다 보니까 이 네덜란드의 정치인의 모습을 좀 보고 배웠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아, 그리고 이제 세상이 온통 이념과 진영 논리로 다투고 갈등하더라도 종교와 언론은 아, 이를 좀 치유하고 또 화해시키고 그런 역할들을 잘 해야 할 텐데요.
네.
예. 자, 아, 각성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자, 또한 김수환 추기경님 하면 법정 스님과의 우정도 생각이 나는데요. 공동선을 위해 이웃 종교와의 대화와 협력도 강조하셨죠?
그렇습니다. 네. 매우 강조하셨습니다. 김추기경님은 이웃 종교와의 대화와 협력에 솔선수범하신 어른입니다. 불교계, 뭐 개신교, 어느 종교와도 소통을 잘 하셨습니다. 법정 스님과 친교가 깊으셨습니다. 그런 기록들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낸 김수환 추기경님 탄생 백 주년을 기리는 우리 곁에 왔던 성자 책 뒤편에 뒷면을 보면은 법정 스님 말씀도 실었습니다.
네.
일부만 인용하겠습니다. 살아있는 것은 다 자유롭다. 음. 사랑하고 또 사랑하라. 그리고 용서하라. 이런 글이 좀 실려, 법정 스님 글이 실려 있고요.
네.
개신교 쪽에 강원영 목사님, 그것도 유명한 분 아니었습니까?
그럼요.
예, 예, 이분도, 어, 근데 이분, 음, 친교가 깊었는데, 김추기경님은 법정 스님보다는 열 살이 많으셨고, 우이시고, 강원영 목사님보다는 다섯 살이 아래라서 사석에는 강원용 목사님한테 형님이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네.
네. 참 이렇게 예, 종교적인 스승님들은 다 이렇게 친교를 맺으시고 열린 마음으로 우정을 나누시고 그렇게 하는데 요즘 우리 종교인들은 어떨까 또 돌아보게 됩니다.
글쎄요.
자, 그래서 그런지 요즘 우리 사회에 정신적 스승이 없다, 아, 이런 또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종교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반성도 하게 됩니다.
네.
자, 끝으로 이제 추기경님 탄생 백 주년을 기념해서 소중한 책을 내셨는데 끝으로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우리 청취자분들께 좀 김수환 추기경님의 어떤 정신이나 가르침 끝으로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어, 종교가 제 역할을 다 하지 못하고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현상도 좀 많이 보입니다. 코로나십구 그 여파로 더욱 종교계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카톨릭 측면만 봐도 신도들이 미사에 나오는 분들이 확 줄었습니다. 우리 곁에 왔던 성자 책 가운데 제 글에서도 김추기경님이 가르침을 인용했습니다. 이 어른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좋은데 정직성이 좀 부족하고 준법정신, 남에 대한 배려와 아량도 아쉬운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저는 늘 이 교훈을 솔선수범하려고 노력합니다. 대학교 시절에는 늘 이 메시지를 학생들에게 강조하면서 가르치기도 했었습니다.
네.
네.
준법 정신 그리고 이웃에 대한 아량과 배려 또 이런 것들은 우리 종교가 강조하고 있는 것들인데 참 오늘날 이런 부분들이 부족하다고 하는 것, 우리 종교가 더 열심히 좀 분발하고 제 역할을 잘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아, 다음 달 유, 유월 육일 어, 이제 현충일인데 에, 김수환 추기경님 탄생 백 주년이 되네요.
네.
네, 앞으로 소중한 책 출간을 또 축하드리고 많은 분들이 김수환 추기경님의 정신을 이렇게 채받을 수 있는 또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곁에 왔던 성자의 대표 저자이신 전 카톨릭 방송인 협회장 김성호 교수님이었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